구의동컴퓨터수리 전원불량 컴퓨터 메인 보드 교체 컴퓨터 수리. 구의동컴퓨터수리 연중무휴 출장 수리합니다. 구의동컴퓨터수리 전원불량 컴퓨터 메인 보드 교체 컴퓨터 수리입니다. 갑자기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컴퓨터입니다. 이십 분 전까지 사용했는데 전원이 나간 후 전원 버튼을 눌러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가파 육십오 대시 유디 삼 대시 비 삼 기가바이트 메인 보드입니다. G 팔백육십 CPU 장착 Front USB 삼 점 영 지원되는 하이엔드 보드입니다. Front USB 삼 점 영 소켓입니다. 처음 나왔을 때 하이엔드 메인 보드로 많이 팔렸던 베스트셀러 메인 보드입니다. 뒤쪽에도 USB 삼 점 영 포트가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원 버튼 연결 단자에 쇼트를 시켜도 전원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파워는 정상입니다. 메인보드 불량으로 메인보드 교체를 합니다. 급하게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윈도우 설치 시간도 없습니다. 이런 경우 동일한 메인 칩셋을 사용해서 설치해야 합니다. 가파 육십오 대시 유디 삼 대시 비 삼 에이치 육십일 칩셋 사용 메인보드입니다. 에이치 육십일.